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법무병원이 우리나라의 유일한 하나밖에 없는 기관인데 전국에서 뭐 범죄를 저지른 정신질환자들이 다 여기에 수용돼 있어서 이런 상황에서 또 이렇게 지원까지 해주셔서 환자들이 재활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원예를 통해서 정서적으로 또 도움이 되고 또 심리적으로도 안정할 수 있는 데 도움이 되면.
그렇지. 예. 먹죠. 자체적으로 해서 김장까지 해서 다 먹고 뭐 남한테 주고 그랬다니까요.
내년에 김장해가지고 케이티앤지 좀 올려 보내야겠어요.
어.
저희 저희를 불러주시면 저희가 와서 같이
어.
같이 좋네요.
같이 같이 김장해도 돼요.
네.
예. 영화 치료도 여기서 영화 보여주면서 이제 서로 얘기하고 통화 얘기하는 즉흥극이라 그냥 대본 없이 하는 거거든요. 여기서 이제 음악하고 조명.
이렇게 생명을 함께함으로써 생명에 대한 어떤 존엄성을 좀 가질 수 있고요. 저희는 이거를 만들 때 지구를 만든다고 표현합니다. 그래서.